야, 농담이야, 가봐. 야, 이번에 다 뛰었어.
야, 카메라 돌아가는 거야.
옛날, 옛날 워킹.
야, 눈 그렇게 왜? 그만 뛰어. 그만해. 지금 내 백 바퀴째야 지금 아까부터. 그만해. 이유 씨.
진짜 옛날 와. 비디오 테이프.
야, 이걸 다시 방송으로 모은 거야, 이렇게요.
<laughs> 그만 뛰는 게 좋겠는데. 그만. 지쳤어. <laughs> 지쳤어, 랑둥아. 사랑아, 지쳤어. 역시 터보가 짱이야, 그지? 이제 그만하자, 이제. 그만합시다, 사랑씨. 이야, 너 힘들어. 그만해, 이제.
그만하지 이제.
비켜봐. 아빠, 아빠 비켜봐. 아빠 비켜봐.
처음 만났을 때 첫눈에 반한다는 그때는 그대야 알게 되었어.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너의 눈빛조차 쳐다볼 순 없었지. 너를 만나면 아무 말 못하고 넌 애매한 담배만 피워대고 세월 흘러갔어. 삼 년 되던 날 나 얼마나 너를 사랑하는지 그때서야 힘겨운 고백을 했어. 아무 말 없이 혼자만 있던 너 무슨 얘기라도 해주길 바랬어. 내 어렵게 꺼낸 말 너도 나를 좋아한다는 그 말 친구 친구로서 좋아는 하지만 사랑 느낀 적은 없다고. 좋은 친구로만 남아 사랑을 하지 말자고. 아, 사랑아 아직도 뛰니? 이제 그만하자. 끝났다 끝났다. 계속 나오네. 명곡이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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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laughs> 변함없던 우리 사랑. 그만하지. Oh my love. 이제 그만합시다. 힘들어요. 하늘가 하얗게 눈이 내려와.
아빠 사도 잡아봐. 아빠 사도 잡아봐.
이.
아빠 사도 잡아봐.
아, 이.
아빠 사도 잡아봐.
역시 터보 짱.
됐다.
어, 이제 끝났다. 터보 짱. 으흐. 사랑이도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사랑아. 사랑이 인사해요. 배꼽 인사. 그렇지. 손현재. 손현재. 그렇지. 수고했어요. 손현재. 그렇지.
아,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laughs> 마지막 무대. 아니 이거 일 위 뽑으면 한 번 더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자, 아, 진짜.